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동 여러분, 저희 새미래민주당은 오늘 서초법원 앞에서 이재명 공직선거법 재판이 신속하고 공정하게 빨리 끝나도록 하는 촉구대회를 하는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거법이란 단지 후보자만 지키는 게 아니라 전 국민이 지키는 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는 이십육 개월 동안 국민과 민주당을 속이고 이 지리하게 재판을 끌어왔습니다. 이심 재판에서도 증인을 무더기로 신청하고 위헌 심판을 제청했습니다. 이런 국회 권력을 이용한 이재명 대표의 파렴치한 법률 행위는 전 국민을 분노케 하고 현재 국민들이 이재명을 더 이상 대통령으로 하지 않겠다는 그런 비호감 지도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새미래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행위가 범죄임을 진작부터 고발해왔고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더 이상 이재명의 범죄 행위가 국민들과 민주당 지지자들, 저희 새미래민주당 지지자 모든 국민들에게 지치지 않도록 재판부가 빨리 이심 재판을 육삼삼 원칙에 의해서 끝내도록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하였습니다. 먼저 오늘 전병헌 대표께서 상을 당했기 때문에 이미영 최고위원께서 이번 집회에 대한, 이번 기획에 대한 말씀을 열어나가겠습니다. 이미영 최고위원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들 서초동 법원 앞에 다시 모였습니다. 어, 오늘 전병헌 대표님 어머니께서 소천하셨기에 예, 제가 먼저 발언을 하게 되었는데요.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어, 지난번보다 어, 각 지역위원회 위원장님들도 정말 많이 참석을 해주셨고 저희들 마음이 꼭 이 서초 법원의 재판관들에게 통할 것이라고 믿고 또 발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국민 여러분, 그리고 새미래 민주당을 사랑하고 지켜봐 주시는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고위원 이미영입니다.
오늘 우리는 거짓으로 쌓아올린 알량한 권력의 티끌이라도 빼앗기기 싫어서 발버둥 치고 있는 이재명의 공판 현장에 다시 모였습니다. 국가 반역 행위를 저지른 윤석열이 엊그제 재판에 출석하여 자신이 한 행동이 정당했다고 주장하는 사실을 뉴스로 통해서 알고 계실 겁니다. 국가 반역자만도 못한 이재명은 재판을 하루라도 더 늦추기 위해서 온갖 꼼수를 부리고 있다는 사실도 뉴스로 알고 계실 겁니다. 당장 어제 이재명은 증인을 일곱 명이나 더 신청하고도 모자라서 공직선거법 위헌 심판까지 신청해 선거법 자체를 없애려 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또다시 우롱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게다가 오늘도 이재명은 신년 기자회견을 한다며 재판에 불참하기 위해 핑계를 마련했습니다. 우리가 도대체 언제까지 이 추태를 보고 있어야만 합니까? 이재명의 민주당이 국가 반역 행위를 지지하는 당보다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은 이재명의 오만함과 치졸함, 거짓말, 그리고 범죄 혐의 때문이라는 것을 국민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재명은 현실을 부정하기 위해 카톡 검열에 이어 여론조사까지 검열하겠다고 하니 대한민국 국민은 지금 이재명 민주당이 일으키는 제이의 계엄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법부에 호소합니다. 이재명이 이런 미친 짓을 더는 용납해 주지 마십시오. 보통 사람이라면 재판 불참 시 바로 유죄가 나오는데 대체 왜 이재명만 봐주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사법부가 이재명의 부활하는 이야기를 듣는 것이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대한민국 사법부가 이재명의 증인 추가 신청과 공직선거법 위헌 심판 제기를 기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대한민국 사법부가 모든 사람에게 공명정대한 판결을 내리기를 원합니다. 며칠 전 이재명 당의 정청래 의원이 인용한 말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닙니다. 단군 이래 최대 범죄 행각을 저지르고도 뻔뻔하게 거짓말로 국민을 선동하는 이재명을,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는 이재명을 하루속히 잡아가두고 세상과 격리해야 합니다. 여러 같은 응원과 성원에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미영 최고위원 발언하셨습니다. 다음은 이근구 최고위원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근규입니다. 예, 저는 충청북도 제천에서 올라왔습니다. 예, 지금 오늘 올라오면서 뉴스를 보니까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 그 당신이 재판을 받고 있는 범죄 혐의에 대해서 위헌, 위헌이라는 그런 어, 뜻에서 위헌 어, 심판 제청을 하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 이재명 대표께서 받고 있는 그 선거법의 일 심 재판 과정을 보면 뭐 시간도 오래 걸렸지만 그 내용이 참 어, 지저분한 내용이에요. 저도 선거를 치른 사람으로서 선거법 재판을 꽤 많이 받아봤습니다. 무죄도 받아봤고 유죄도 받아봤는데요. 선거법 재판을 하는 과정에서는 밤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정도로 정말 가슴이 조마조마합니다. 그래서 결국 백만 원을 넘느냐 안 넘느냐 가지고 정치 생명이 좌우되기 때문에 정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선거법 판결이 백만 원이 사형 선고라는 그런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심에서 유죄를 받은 것도 어, 모자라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으니 이것은 단순한 사형 선고 정도가 아니라 정말 엄청난 일이 생긴 거죠. 그래서 아마 위헌심판 제청도 하고 아마도 최은정 재판장을 비롯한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이미 이것은 기각할 수밖에 없는 사유, 사유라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기각될 것입니다. 그러면 또 이재명 변호인단에서는 이걸 또 헌소로 제기하겠, 할까 검토를 하겠죠. 근데 제가 하나 참고로 어, 충고해드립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윤석열 탄핵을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게 국민적 요구인데 거기에다가 되지도 않는 안건을 가지고 시간 끌기를 한다면 우리 이재명 대표는 또 다른 의미의 국민을 배신하는 행위가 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미, 이미 허위사실 공표죄에 의한 선거법 위반은 작년도 유월에 헌법재판소에서 만장일치로 합헌 판결이 난 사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사안을 가지고 다시 또 내봐야 헌법재판소에서 다루기에도 난처하고 시간만 끌게 되고 국민들은 분노하게 되는 이런 일을 겪게 됩니다. 이재명 대표 꿈이 가급적 빨리 탄핵을 하고 가급적 빨리 대선을 치러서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고 싶은 게 꿈이라면 더더군다나 이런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일단 적어도 국민들 앞에 당당하게 서기 위해서라도 이 선거법 재판을 가급적 빨리, 과거에 선거법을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신속하게 처리했던 국회에서의 그 모습처럼 가급적 빨리 재판을 받도록 재판부에게 협조를 요청하고, 오히려 국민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항소심을 이월 달 안에 꼭 선고해 주십시오 라고 항소심 재판부에다가 요청하는 것이 지도자다운 모습이고, 그것이 자기 자신을 지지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단순, 아주, 아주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것 같지가 않아요. 잘 아시다시피 제가 이상하게 명태균 이후로 이런 얘기를 자꾸 조심해서 하긴 하는데, 작년에 추석 지나고 나서 이미 국민들 마음속에서는 윤석열은 심리적 탄핵 상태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돼버렸어요. 물론 저만의 생각은 아니죠. 국민들 모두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제가 그것을 대신 말해줬을 뿐입니다. 지금 국민들 속에서는 이재명 대표는 항소심에서 저희들이, 그리고 저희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들었다 놓는다. 더 깎지도 않고 더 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일 심에서 판결난 것을 그냥 들었다 놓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유죄라는 것이 명확하다라고 국민들은 공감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러니까 결국 시간만 끌어서 국민들 앞으로 운명이 어떻게 됐든 대통령 선거에 나가서 되든 안 되든 한번 끝장을 보자, 이런 막가파식 그런 정치 행보를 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건 지나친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 자신과 자기 부인, 자기 장모, 자기 처가 일족의 안위를 위해서 국정을 어지럽히고 법치를 다 흔들어 놓고 사법정의를 땅에 짓밟혀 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탄핵되고 있고 또 내란죄로 수사를 받고 있고 감옥에 처박혀 있는데, 그와 똑같은 양태로 국민을 생각하지 않고 지지하는 사람들을 배신하고 국민들과 이 나라의 미래를 염려하지 않는 그러한 일을 한다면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는 정말 정치인으로서 기본 자질이 갖춰져 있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허위사실 공표죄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선거법에서 그렇게 어렵게 얘기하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얘기하자면 거짓말한 죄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 그 사람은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친구들 간의 모임에서나 하다못해 사랑하는 남녀 간에서도 거짓말하면 그 사랑이 깨지게 마련이에요. 우리 인류 역사에서, 우리 인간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음이고 신뢰고 거짓말하지 않는 인간관계라는 것은 우리만의 얘기가 아니라 이미 공자가 논어에서, 이미 맹자가 많은 이야기를 통해서 무신불립이라고 설파해 왔어요. 우리 인류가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해 온 것도 믿음을 지키고 신뢰를 목숨같이 여기는 그러한 사회 구조를 만들어 왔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 인류 역사가 발전해 왔단 말이죠. 그런데 정치하는 사람은 더더군다나 공인이 대중들 앞에서 믿음을 주고 거짓말하지 않는 정직함을 가지고 활동을 해야 되는데 거짓말하고 선거 치러도 죄가 되지 않는다라고 주장하고 있으면 그것은 인류 역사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 사회를 부정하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거짓말하려고 하는 정치인, 거짓말하는 것을 죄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그런 선거법을 생각 꿈꾸고 있다면 오늘부로 당장 그 입을 닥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믿음이 정말 정의롭게 이 사회를 굳건하게 지켜주고 있는 그 신뢰를 바탕으로 정치인도 국민도 그리고 이 나라 모든 공직자들이 함께 이 부서져 내린 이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는 그런 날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새미래민주당이 정말 치열하게 온몸을 던져서 앞장서고 심부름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최은정 재판장을 비롯한 항소심 재판부 여러분, 정말 모든 국민들이 이 나라 이 민족의 장래가 그 여러분들의 어깨와 양심과 여러분들의 법리, 법, 법리적인 합법적인 판단에 달려있다는 것을 잘 아실 겁니다. 믿습니다. 우리 항소심 재판부의 명쾌하고 그리고 정확한, 정확한 그런 법리 판단을 믿으면서 항소심 재판부의 당당하고 담대한 그런 재판 과정을 응시하면서 신뢰와 응원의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이재명 재판부를, 이재명을 재판을 담당하고 있는 변호사 여러분, 국민들을 헷갈리게 하지 말고 법에 의해서 철저하게 잘 대처해서 자신 있으면 빨리빨리 진행해서 무죄를 받아내고, 만약에 사법적으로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일심과 같은 죄가 다시 인정된다면 깨끗하게 털고 나가서 야인으로 돌아가서 다시 권토중래를 기다리는 것이 인간의 가장 올바른 모습입니다. 윤석열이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 가서 거짓말하고 아랫사람들과 핑계대고 자기가 자신이 마치 아무 짓도 안 한 것처럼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조잡하고 얼마나 창피합니까? 그 모습과 데자뷰가 되지 말고 그런 모습 절대로 닮지 말고 제대로 한번 재판 빨리빨리 진행해서 시원한 결과를 국민들과 함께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재판장 여러분, 정말 좋은 재판 신속하게 잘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금규 최고위원께서 이재명은 거짓말하지 마라. 국민들은 거짓말하는 정치가를 더 이상 용서하지 않겠다. 이런 아주 높은 식전과 이재명에 대한 경고를 해주셨습니다. 다음에는 정형호 최고위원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영호입니다. 아, 존경하고 사랑하는 어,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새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제가 안녕하세요 했는데 정말 안녕이라고 물은 이 인사가 민망스럽습니다. 아, 현아 우리 이 대한민국의 이 정치 상황은 정말 국민을 어, 두렵게 하고 떨게 하고 정말 한심스럽습니다. 아수라장입니다. 아, 정치판에 이 귀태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귀태란 정치판에 나와서는 안 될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전에 이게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홍아무개 의원께서 박근혜를 향해서 어, 귀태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늘날, 오늘날 대한민국 정치판에 귀태가, 이 귀태가 두 명이 있습니다. 그 한 명은 바로 십이 삼 계엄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을 이 공포의 도가니에 몰아넣은 윤석열 그 사람입니다. 반드시 헌법재판소에서는 철저한 어, 판결을 통해 정말 대, 어, 헌법을 수호할 의지가 없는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라는 판결을 내려주실 거라고 믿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 파면이라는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나올 겁니다. 두 번째 귀태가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은 정말 대한민국 정치판에 태어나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 정말 수신제가가 되지 않았습니다. 먼저. 어? 그리고 정말 세상을 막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에게는 김대중 정신도 노무현의 가치도 광주 정신도 없는 그런 정말 막사니즘에 사는 어, 정치인, 그가 반드시 대한민국 정치판에 태어나서는 안 될 것이고 대한, 어, 대한민국 정치판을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 정말 이재명의 에, 선거법 위반 항소심 일 차 어, 이 공판의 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반드시 우리 이 최은정 어, 재판관님 또 정재호 재판관님 어, 반드시 이재명 어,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일 심 판결 그대로를 어, 판결할 것이라고 믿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분명히 분명하게 이 판결은 어, 일 심 그대로 어, 판결이 내려져야 됩니다. 우리 최은정, 정재호 어, 재판관님, 정말 어, 우리 재판관님의 아버님 어머님이 가르치셨을 겁니다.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으라고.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그 길에 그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간절히 간절히 부탁합니다. 어, 이번 오늘 어, 이번 재판에 정말 바른 판단을 하셔서 정말 대한민국에 있어서는 안 될, 정치판에 있어서는 안 될 예, 귀태 이재명에게 그 철퇴를 내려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영호 최고위원의 발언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서효영 최고위원의 발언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새미래민주당 최고위원 서효영입니다. 오늘은 오후 세 시에 이재명 대표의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이 선고되었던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온 국민이 가장 주목하는 재판이지요. 이 형이 대법원에서 확정될 경우 의원직을 상실하고 향후 십 년간 피선거권이 제한됩니다. 그리고 차기 대선 출마도 불가능해지기에 온갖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하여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법관 기피 신청, 항소장 접수 통지서 수령 회피, 재판부 겁박, 변호인 선임 지연, 무단 불출석, 그리고 무더기 증인 신청에 위헌법률 심판 제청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법조인이 이재명 대표와 똑같지만은 않습니다만 변호사 출신인, 그것도 한 정당의 대표라는 사람이 법을 준수하지 않고 자신의 편의대로 법조계를 쥐락펴락하는 몰상식한 행위는 무고한 다른 법조인들까지 싸잡아 욕먹이는 짓입니다. 제발 자신의 권력으로 사법계의 위상을 짓밟지 말아주십시오. 지금도 이 정도인데 더 큰 권력을 가진다면 이 나라가 도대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지금 국회의 권력자들이 특권을 남용하고 얼마나 많이 남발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지난해만 보더라도 공직선거법 항소심 이백사십일 건 중에 겨우 십육 퍼센트인 삼십팔 건만이 삼 개월 안에 처리됐다고 합니다. 어떤 건은 재판이 육 년째 진행 중인 건도 있답니다. 이참에 그동안 가려진 공직선거법 항소심들을 모두 드러내고 신속한 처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법관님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공직선거법 이백칠십 조에 규정된 육삼삼 원칙을 꼭 지켜주십시오. 심지가 확고한 법관님들께서 국민과 대한민국 이 나라만 보고 용기 있고 정의로운 올바른 길에 앞장서 주십시오. 지저분한 정치 쪽과 확실한 선을 긋고 눈먼 의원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절도 있게 보여주십시오. 국민 모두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이 두 눈 부릅뜨고 지켜드릴 겁니다. 진실이 묻히지 않는 밝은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사법계의 정의를 수호해 주십시오. 이상으로 발언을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서영 최고위원께서 발언하셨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새미래민주당의 비밀병기 오경현 대학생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학생위원장 오경현입니다. 대한민국 거대 악의 축 두 명이 철저하게 나라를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그 악의 축 중 한 명이었던 윤석열 대통령은 구속영장을 발부받고 지금 구치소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구속영장은 딱 한 개입니다. 그 구속영장이 빨리 청구되어야만 이 나라의 사법적 정의가 바로 설 것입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이 탄핵 정국을 끊임없이 자기 자신들의 권력 잡기로 만들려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고통받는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그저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만 열중하겠다는 모습이 너무도 추악스럽습니다. 진작에 삼 심까지 나왔어야 할 공직선거법이 작년 시월에서야 드디어 일 심이 나왔습니다. 이 심은 지금 나와야지만 이재명의 시간 끌기 때문에 언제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민주당은 이 재판 끌기라는 비열한 행태를 그만두시길 바랍니다. 진짜 지도자가 되고 싶다면 얼른 얼른 나와서 사법적 판결을 받는 것이, 그것이 진짜 지도자의 참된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민주당 최고위원회의를 보면 항상 그 위에 노무현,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민주당은 그 두 전직 대통령의 사진을 매일매일 보면서 정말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우리 그 더불어민주당이 그렇게 자랑하던 김대중 노무현의 정신이 이재명의 재판 끌기에 투영되면서 너무도 이용되고 왜곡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자랑스럽습니까? 고통받는 국민, 고물가 속에 폐업하는 자영업자들은 안중에도 없고 이재명 대통령 만들게 하면 이 대한민국 끝나겠다라는 그런 인식 하나 가지고 정치를 하는 것이 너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공직선거법 이 심을 앞두고 이제는 하다하다 신년기자회로 재판 끌기에 나섰습니다. 이제는 다음에는 또 어떤 핑계거리로 재판을 끌어갈지 상상도 안 됩니다. 매일같이 나오는 뉴스가 참 부끄럽습니다. 탄핵 정국되기 전에 이 심만 나올 것이 아니라 대법원 판결까지 나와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되는 그 길을 막는 것이 급선무라는 생각이 듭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칭했습니다. 그럼 저는 이재명 대표를 반사법적 수괴라고 오늘 이 자리에서 칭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행했던 그 서부지법 폭동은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이 행하고 있는 검사 압박, 판사 압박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재판 결과가 마음에 안 드니까 검사 탄핵, 판사 탄핵 운운하는 것은 축구선수가 판결 마음에 안 드니까 자기네들끼리 심판 바꾸겠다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이재명과 민주당은 이제라도 역사와 국민 앞에 당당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경현 대학생위원장의 발언이었습니다. 저희 새미래민주당은 이재명과 윤석열을 지난 일 년 동안 두 사람이 대한민국 정치를 망쳤다고 규정하고 싸워왔습니다. 윤석열은 갔습니다. 이제 이재명만 남았습니다. 저희 새미래민주당은 이재명을 반대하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윤석열, 이재명이 사라져야 정상적인 국가가 됩니다. 저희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새미래민주당은 앞으로도 외롭지만 진실한 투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새미래민주당은 설 지나서도 이재명의 사법농단, 검사 압박, 국정농단을 징계하고 징벌하는 일에 앞장서고 조기 대선 이재명 권력을 막기 위해 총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친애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희 새미래민주당을 계속 응원해 주시고 이재명이 대한민국에서 사라질 그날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새미래민주당 이재명 신속재판을 하는 요, 요, 요청하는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